발등 통증, 이제 해결해보세요. 일상생활에 큰 불편을 주는 발등 통증, 효과적인 운동법으로 개선할 수 있습니다. 발등 통증의 주요 원인, 건막염과 신경통, 꽉 조이는 신발이나 발등 압박으로 발생합니다. 과사용 증후군, 장시간 서 있거나 부적절한 신발 착용 시 발생합니다. 중족골 골절, 반복적인 스트레스나 충격으로 인한 미세골절이 있습니다. 발등 통증의 추가 원인, 족저근막염, 발바닥 염증이 발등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관절염, 나이가 들면서 발의 작은 관절에 퇴행성 변화가 발생합니다. 발목 회전 운동, 편안히 앉기, 한쪽 다리를 들어 발목을 공중에 둡니다. 회전 운동, 시계 방향으로 10회, 반시계 방향으로 10회 회전을 합니다. 반대쪽도 실시. 양쪽 발목 모두 동일하게 운동합니다. 일상에서 발등 건강 지키기. 적절한 신발 선택. 발등 부분이 여유 있고 충격 흡수가 잘 되는 신발을 착용합니다. 냉온요법. 급성 통증엔 얼음팩, 만성 통증엔 온열팩을 사용합니다. 휴식과 자세 관리. 발을 심장보다 높게 올려 혈액순환을 촉진합니다. 건강한 발로 활기찬 삶을. 발등 통증은 적절한 운동과 관리로 효과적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심한 통증이 지속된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 이 정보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